프로농구 선수 허웅 씨와 그의 전 여자친구 A씨의 공방전이 격화되고 있습니다. A씨는 지난 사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사건 반장을 통해 허웅 씨와의 녹취록을 공개했습니다. A씨는 녹취록에서 네가 때려서 이 부러졌고 네 이미지 생각한다고 나 병원 한 번 안 데려갔고 네가 발목 잡지 말라고 나 중절시킨 것 아니냐고 소리쳤습니다. 또한 A씨 변호인은 해당 사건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중순에 일어났다며 당시 A씨가 허웅 씨에게 맞아 치아가 부러졌고 허웅 씨가 길거리에서 사람들이 쳐다보니 A씨를 호텔로 끌고 올라가 강제로 성관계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 과정에서 두 번째 임신을 하게 됐으며 임신 중절 수술의 대가로 삼억 원을 제시했다고 강조했습니다. 허웅 씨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. 허웅 씨는 유튜브 채널 카라큘라 미디어에 직접 출연해 수사기관의 결과를 기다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기다리고 있는 와중에 기사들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다. 아닌 기사들도 있는데 비판만 하니까 힘든 상황 속에서 용기 내서 나왔다. 그 부분에 있어서 절대 아닌데 상황 속에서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었다고 털어놨습니다. 이어 두 번째 임신에 관해서는 의심스러운 상황이 있었다. 그래도 저는 공인이고 책임져야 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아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했다. 지키고 싶으면 지켰지 때렸다는 것 자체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다. 전 여자친구가 라미네이트를 했는데 손에 맞았다. 그 과정 속에서 하나가 툭 떨어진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. 허웅 씨 측은 지난달 이십육일 서울 강남경찰서에 공갈미수, 협박, 스토킹 범죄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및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등의 혐의로 전 여자친구 A씨와 그와 공모한 B씨에 대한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. 허웅 씨 측은 A씨가 삼 년 동안 사생활을 폭로하겠다고 협박하며 삼억 원을 요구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반면 A씨는 허웅 씨의 주장을 모두 반박하며 해당 내용이 전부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.